나는 환갑이 넘어서 등단한 늦가기 소설가랍니다. 성원은 별정원이란 뜻으로 어린 왕자를 연상시키면서 작명한 내 호랍니다. 할머니가 된 내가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손주 키워주느라고 놓쳐버린 소녀적 꿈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나는 가끔 공원 벤치에 앉아 과거를 회상하곤 합니다. 영혼으로 잉태한 자식 같은 소설 그 사랑 진짜였을까로 대상을 받았던 날을 떠올리면 환한 미소가 얼굴에 번진답니다. 나는 종종 상상력 삼매경에 빠지곤 합니다.
진짜로 집 나가서 혼자 살겠다고?
딸의 음성이 환청으로 들리곤 합니다. 부동산을 오가며 오피스텔 입주를 결정하기까지 갈등도 많았지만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꿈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겠어. 스스로에게 다짐을 했어요.
엄마, 소설가 아무나 되는 거 아니야. 그 나이에 무슨 독립? 얼른 돌아와서 손주나 봐줘.
딸은 엄마의 꿈을 인정하기 싫어했어요. 오히려 손주 돌보는 베이비시터가 적성에 맞다고 은근히 부추겼지요. 엄마의 저력을 입증하려는 듯 나는 밤을 새우며 글쓰기에 매진했죠. 드디어 내 책들이 출판되고 광화문과 강남 교보문고에서 판매되었습니다. 독자들에게 사인을 해주며 행복했습니다. 아시아 포럼 조찬 모임에서 2년간 사회를 맡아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제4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에 참석해서 한글의 우수성을 재확인했어요.
그 후 각종 문학지와 지역신문에 내 소설과 수필이 게재되었습니다. 영혼으로 잉태하고 출산한 분신 같은 내 책들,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세상 뿌듯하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동영상 만들기에 도전한 나는 영상 맥가이버 교육 졸업작품에서 내가 구성하고 나레이션을 했던 우리 팀 작품 브라보 마이 라이프가 우수상을 받았답니다. 영화를 만드는 박일 감독님의 권유로 50플러스 커뮤니티 영상팀에 합류한 후 시나리오 구성과 나레이션 파트를 맡아서 활동했지요. 그러다가 박일 감독님의 영화 호랑나비 오빠의 대사 없는 단역으로 첫 출연을 했답니다. 엇박자 몸치인 내 춤은 다시 봐도 어설프네요. 호랑나비 오빠는 서울노인 영화제에서 관객 투표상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박일 감독님의 영화 만원의 행복에 내가 여주인공으로 캐스팅되었답니다. 커피값, 이발값, 만원의 행복. 아, 여기 커피도 나오잖아. 비빔국수. 우리 맛있게 먹자.
아, 그래. 만원 행복 대박을 위하여!
감독 도전을 위하여! 위하여! 재단 장인의 다큐에서는 주인공을 인터뷰하고 나레이션을 했어요. 아, 네, 제가 우연히 선생님 말씀을 들었어요.
금년 말로 정리한다고 생각을 하고.
손때 묻은 재단 가위에서 이준영 대표의 삶이 느껴지네요. 야, 대단하네. 바느질이 아주 한 땀 한 땀 아주 명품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손주와 더불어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셈이네요. 인생 이모자.
예, 그렇습니다.
종로구 익선동의 한옥마을을 아시나요? 관광명소 소개 동영상전에 태풍의 눈팀은 익선동 소개 영상을 출품했습니다. 복고풍의 서양 옷 차림을 한 여인들도 보이네요.
야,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오늘 나는 추울 줄 알았더니 봄날씨네.
나도 봐, 이거 다 하나, 둘, 셋.
저는 칠보 귀걸이를 사서 당장 귀에 달았어요. 한 친구는 구두를 만지작거리고 익선동이 젊은이들만 오는 장소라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꽃할매들과도 제법 잘 어울리는 hot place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네요. 이 작품으로 우리는 최우수상을 받았답니다. 전국 패럴 스마트폰 영화제 준비를 위해서 장애우들에게 영화 제작법을 가르치는 아카데미에서 나는 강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내가 지도할 농아우들은 듣지를 못하는데 스마트폰으로 영화를 직접 만들게 격려하며 다큐 고요 속의 대화를 완성해서 출품했습니다. 뇌성마비 장애우들이 만든 영화 라인이의 버킷리스트에 뇌성마비 딸 라인이의 엄마 역으로 출연했는데 비록 뇌성마비로 몸이 자유롭지 못하지만 결혼을 꿈꾸고 있다는 사실이 가슴 아파서 나는 실제로 눈물을 흘렸답니다.
엄마, 지금 너무 행복해요. 엄마, 사랑해요.
영화 팁 주는 할머니에서 나는 아주 얄미운 조연으로 출연했는데 이 영화는 정읍 영화제에서 심사위원상을 받았습니다. 오점순 할머니의 정체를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29초 영화 왕따 할머니는 페이스북 국제영화제 출품작입니다.
네, 이거 좀 봐봐. 엄지척 그러자. 엄지척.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기엔 너무 늦은 나이라고 남들은 모두 말렸지만 나는 용기 있게 도전해서 소설가도 되고 영화배우와 나레이터 그리고 영화 제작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새로운 도전은 내 삶의 활력소입니다.
앞으로 나의 도전은 몸치에서 탈출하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와인과 댄스 파티가 있는 고품격 크루즈 여행을 떠나는 것입니다.